네 번째 챕터, 존 웨슬리, 웨슬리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존 웨슬리는 종종 메도디스트들의 죽음을 맞이하는 방식을 자랑스럽게 말하곤 하였다. 존 웨슬리는 평소에 거룩한 삶과 거룩한 죽음에 대하여 기회 있을 때마다 자신이 먼저 본을 보였으며 신자들에게 진지하게 가르쳤다. 존 웨슬리의 죽음의 모습에 대해서는 그의 간호사 역할을 하며 마지막 순간까지 그의 곁을 지켰던 엘리자베스 리치에 의하여 자세히 기록되고 전해져 온다. 그녀는 존 웨슬리의 오랜 친구이며 서신 왕래자였는데 말년에 존 웨슬리를 돌보며 헌신적으로 봉사하였다. 천칠백구십일 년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 존 웨슬리는 사람들의 부축을 받아 시티로드 목사관 의자에 앉았다. 홀로 있기를 원한 그는 사람들을 모두 나가게 하고 잠시 동안 기도하였다. 그리고 곧 도움을 요청하였다. 그는 침대에 눕혀졌다. 고열이 나고 맥박이 너무나 빨리 뛰고 있었다. 사람들은 주치의 화이트헤드 박사를 불렀다. 그는 존 웨슬리의 오랜 친구였다. 런던에 있는 존 웨슬리의 설교자들에게 존 웨슬리가 위독하다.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하라는 메시지가 급히 전달되었다. 토요일은 평온하게 지내고 이십칠 일 주일을 맞았다. 그는 차를 마시고 좀 기운을 차렸다. 그의 얼굴은 기쁨으로 가득해 보였고 같은 찬송을 반복하여 불렀다. 이내 몸이 흙 위에서 누울 때까지 주여 당신의 종을 지켜주소서. 당신의 자비로 내 생명의 끝날에 승리의 면류관을 쓰게 하소서. 아멘. 존 웨슬리는 더 이상 말을 잘 이어가지 못했다. 그는 다시 기운을 내어 무슨 말을 하려고 하였다. 팔 년 전 브리스톨에서 병이 나서 죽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고백했던 말을 다시 하려고 입술을 움직이고 있었다. 그가 팔 년 전에 한 말은 이와 같은 것이었다. 나와 죽음 사이에는 불과 몇 발자국밖에는 남지 않았는데 구원받기 위해서 내가 신뢰할 것은 무엇인가? 내가 나의 구원을 위해 한 일은 아무것도 없다. 나는 이 말 외에 외칠 말이 없다. 나는 죄인 중에 가장 큰 죄인인데 예수 나를 위해 죽으셨도다. 존 웨슬레는 그때 자신이 고백했던 말을 반복하였다. 나는 죄인 중에 가장 큰 죄인이요. 예수 나를 위해 죽으셨도다. 존 웨슬레는 조용히 눈을 감고 기도하더니 다시 같은 말을 온 힘을 다하여 외쳤다. 나는 죄인 중에 가장 큰 죄인이요. 예수 나를 위해 죽으셨도다. 그는 잠깐 동안 편안하게 잠을 자고 깨어난 후에 둘러앉은 사람들의 귀에 분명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하였다. 예수의 피가 아니면 가장 거룩한 곳에 들어가는 길이 없다. 존 웨슬리는 삼월 일일 화요일에 많이 아프십니까? 라는 질문에 아니요 라고 대답하고 마지막 힘을 다하여 찬송을 불렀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라. 그리하면 땅 위에 평화가 오리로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라. 그러면 땅 위에 평화가 오리로다. 존 웨슬레는 이 찬송의 두 구절을 여러 번 반복하여 부르더니 나는 쓰고 싶다라고 하였다. 베시 리지가 펜을 손에 쥐어주었지만 그는 펜을 쥘 수가 없었다. 베시가 제가 대신 쓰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라고 말하자 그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밖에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밖에는 이라고 말하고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그리고는 마지막 힘을 다하여 아이작 와츠의 찬송을 불렀다. 나는 내가 숨쉬는 동안 나의 창조주 하나님을 찬송하리라. 비록 내가 죽어 내 목소리가 힘을 잃을 때라도 나의 찬양은 더욱 더 높이 울려 퍼지리라. 내 숨이 멎고 기억이 꺼져가도 나의 찬양은 영원하리라. 이제 존 웨슬레는 더 이상 설교할 수 없고 글을 읽을 수도 없고 쓸 수도 없고 생각할 수도 없고 기도할 수도 없게 되었지만 아직 찬양만은 할 수 있었다. 이것은 존 웨슬리의 마지막 노래였다. 그는 이 찬송을 마지막 숨이 다할 때까지 부르려고 하였다. 그러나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노래를 이어가지 못했다. 그는 이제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하였습니다. 이제는 작별합시다 라고 말하고 다음의 말은 두 번 외쳤다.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이다. 존 웨슬레의 이 마지막 유언은 일평생 하나님과 함께 가장 좋은 삶, 즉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았다는 선언이었다. 이제 존 웨슬레는 숨이 가빠서 아무 말도 할 수 없는데 아직도 아이작 와스의 찬송의 첫 줄, 나는 내가 숨쉬는 동안 나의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리라를 최후의 순간까지 부리고, 부르고 있었다. 천칠백구십일 년 삼월 이일 수요일 아침 열 시에 존 웨슬레는 안녕 이라는 작별 인사를 남기고 가장 거룩한 곳 주님의 집에 들어갔다. 메도디스트들은 존 웨슬레가 이 땅에 순례를 마치는 모습에서 존 웨슬리의 자신이 가르친 거룩한 삶과 거룩한 죽음의 예술의 표본을 보았다. 존 웨슬레가 죽었을 때 영국에는 메도디스트 신도에 등록하고 활동하는 신자 수가 약 팔만 명에서 팔만 명에 이백구십사 명의 평신도 설교자가 있었고, 아메리카에는 뉴잉글랜드죠. 미국 지금 약 오만 명의 신자와 이백십칠 명의 평신도 설교자가 있었다. 보다 실제적으로 영국에서 메도디스트 신도회의 활동을 하지 않고 영국 국교회에 계속 소속하면서 또는 아무 교회도 소속하지 않은 존 웨슬레 추종자들이 두 배에서 최고 다섯 배까지 있었다고 추측되었다. 그리고 메도디스트 주일학교와 주간학교에 있었던 메도디스트 어린이 숫자는 약 십만 명까지 되었다.
존 웨슬레의 그의 부흥운동이 미친 사회적 영향력은 신자 수보다도 훨씬 위대한 것이었다. 그의 영향력은 영국의 교회를 개혁하고 사회를 성화하고 민족을 구원한 것이다. 그는 영국인의 마음과 생활을 개혁하고 그들의 생활 방식과 도덕을 개혁하여 피해 혁명에서 구원하였다. 그는 피 흘리는 혁명의 위기에 처한 영국을 복음과 사랑의 혁명을 일으켜 피 흘리지 않는 혁명으로서 구원하였다. 프랑스는 피혁명이죠. 그리고 그의 성서적 성결을 전파하는 거룩한 혁명은 영국을 넘어 온 세계로 퍼졌으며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저의 가슴에까지 전염되었죠. 감사합니다.